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사백삼십육 호 제십일 면 기사입니다. 양주시 공중이용시설 대상 장애인 등 전동보장구 충전기 설치 사업 추진. 양주시 시장 강수현 가 이번 유월부터 관내 공중이용시설을 대상으로 장애인 등 전동보장구 급속 충전기 설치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다. 시 관계자에 따르면 전동보장구란 거동 불편자들의 활동을 돕는 전동기구로 전동 휠체어, 전동 스쿠터 등을 일컫는다. 이번 사업은 전동 휠체어, 전동 스쿠터 충전시설 부족으로 이동 약자들이 일상생활에서 겪고 있는 불편 해소와 편의를 증진하고 사회활동 참여를 보장하고자 추진하게 됐다. 설치 장소는 마트, 상가, 사회복지시설 단체 등 관내 장애인 등 이동 약자 이용자가 많은 공중이용시설로 실외 설치 시 캐노피도 함께 설치할 예정이다. 또한 시는 야간 또는 주말에 이용할 수 있는 실외에 설치하는 곳을 중점으로 지원할 계획이다. 급속 충전기 설치를 희망하는 공중이용시설의 관리자 등은 오는 십칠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총 오 일간 양주시청 복지지원과에 방문 또는 이메일로 신청하면 된다. 신청 자격, 제출 서류, 이메일 등 자세한 사항은 양주시청 홈페이지 고시 공고란의 공고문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 강수현 시장은 양주시 장애인 등 전동보장구 충전기 설치 사업뿐만 아니라 장애인 편의시설 설치 의무가 없는 편의점, 식당, 미용실 등 소규모 공중이용시설을 대상으로 경사로 설치 사업도 동시에 추진하고 있으며 이동 약자의 안전한 이동 및 사회활동에 불편함이 없도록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도록 노력하겠다라고 말했다. 양주시립 회암사지박물관 수장고 개선 공사로 소장품 수장량 두 배 확보. 양주시립 회암사지박물관의 수장고가 새 단장을 마쳤다. 지난해부터 추진한 수장고 개선 공사를 통해 기존 면적 대비 약 두 배의 격납 면적이 증가하면서 소장 중인 국가문화유산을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보관 관리할 수 있게 됐다. 수장고 개선 공사는 소장품 격납 면적이 포화 상태에 이르면서 이루어졌다. 강수현 양주시장은 박물관 수장고가 포화 상태에 달해 올해 국가유산청 국고보조 예산을 받아 개선 공사, 모빌렉 설치를 진행했고 수장고 소장품 격납 면적을 약 두 배 확보, 문화유산 특성에 따른 적합한 격납 환경을 체계적으로 마련할 수 있게 됐다고 밝혔다. 박물관 관계자는 격납 면적이 확보된 만큼 재질에 따라 무기물, 금속, 도자기 등, 과 유기물, 목재, 지류 등 소장품을 더욱 안전하게 관리하기 위해 격납 방식을 개선하는 등 소장품 관리 체계를 내실화해 나갈 계획이다고 말했다. 이로써 박물관은 향후 오에서 십 년은 수장고의 공간 부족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것으로 전망한다. 한편 양주시 유일의 공립박물관인 양주시립 회암사지박물관은 시의 위상을 높일 수 있는 문화유산 구입, 기증 등을 꾸준히 진행하고 있고 이천십팔 년에 국가귀속유산 보관관리기관으로 선정됨에 따라 매년 일천여 점의 문화유산이 박물관 수장고로 이관된다. 현재 수장고에는 도지정문화유산 일 건을 비롯해 양주시 유적, 회암사지, 대모산성, 독바위보루 등 출토 문화유산 총 일만 칠천여 점을 보관하고 있다. 양평군 학교 밖 청소년지원센터 꿈드림, 뮤지컬 관람.
양평군 학교 밖 청소년지원센터 꿈드림의 학교 밖 청소년 스무두 명은 십사일 충무아트센터에서 뮤지컬 디어 에반 핸슨을 관람했다. 이번 뮤지컬 관람은 청소년들의 건강한 시야 확장 및 문화예술 체험의 경험 제공을 목적으로 추진됐으며 양평군 장애인복지관에서 운영 중인 해피버스데이 사업 자원 연계를 통해 청소년들의 안전한 문화예술 체험을 진행했다. 이날 뮤지컬을 관람한 한 청소년은 장애라는 어려움 속에서도 타인을 위해서 용기 내는 주인공의 모습과 주인공을 곁에서 응원하고 어려움을 위로하는 친구들의 따뜻한 모습이 마음의 위로가 되었고 나도 저런 사람이 되고 싶다고 생각하게 됐다며 이러한 뮤지컬을 볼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시는 꿈드림 선생님들께 감사하다고 소감을 전했다. 양평군 학교 밖 청소년지원센터 이상은 센터장은 이번 뮤지컬 공연과 같이 청소년 시기에 겪을 수 있는 다양한 주제의 문화 경험을 통해 청소년들의 문화 감수성을 향상시키고 정서적 복지 증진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전했다. 한편 양평군 학교 밖 청소년지원센터 꿈드림은 양평군 용문면의 학교 밖 청소년 전용 공간으로 운영되고 있다. 구 세 물결표 사인 이십사 세 청소년 중 초 중학교 취학 의무를 유예했거나 고등학교를 진학하지 않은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교육, 복지, 건강, 자립 지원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며 현재 국어, 수학, 영어, 과학, 한국사와 같은 학습 과정 외에도 쿠킹, 미술, 난타, 독서, 전산 자격과정 등 다양한 자기개발 및 자격훈련 과정이 운영되고 있다. 관련 문의는 유선, 지역번호 공삼일 칠칠공 삼팔삼오 팔으로 하면 된다. 양평군 해피나눔 성금으로 에너지 취약계층 냉방용품 지원. 양평군 군수 전진선 이 지난 십사일 양평군 장애인복지관과 함께 해피나눔 성금 기획사업인 더위야 물러가라를 통해 저소득 취약계층에게 냉방용품을 전달했다. 군은 이천십육 년부터 매년 해피나눔 성금 기획사업을 추진해 저소득 가구에게 냉방용품을 지원하고 있으며 올해는 선풍기를 백이십칠 가구에 지원했다. 이번 더위야 물러가라 사업은 취약계층의 온열 질환을 예방하는 한편 물품 전달과 함께 폭염 대비 안전 확인도 실시함으로써 취약계층의 시원하고 건강한 여름나기에 도움이 되고자 하는 취지로 기획됐다. 박대식 복지정책과장은 폭염에 대비해 에너지 취약계층의 건강한 여름나기를 위해 선제적으로 냉방용품을 지원하게 됐다며 냉방용품 지원 외에도 에너지 취약계층이 시원하고 안전한 여름을 보낼 수 있도록 지속적이고 다양한 보호대책을 추진하고 모니터링해 나가겠다라고 전했다. 한편 군은 저소득 취약계층을 지원하는 맞춤형 복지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경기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협업해 해피나눔 성금을 모금하고 있다. 여주시 스마트 대중교통 서비스 똑버스 개통식 개최. 경기 여주시 시장 이충우는 지난 십삼 일 여주 시민의 편리한 이동과 교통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스마트 대중교통 서비스 똑버스 개통식을 성황리에 개최했다. 이번 개통식은 신륵사 주차장에서 열렸으며 이충우 여주시장, 정병관 시의회의장, 민경선 경기교통공사 사장, 여주시민들이 다수 참석해 새로운 교통 서비스의 시작을 축하했다. 똑버스는 여주시가 도입한 새로운 수요응답형 대중교통 서비스로 이용자의 실시간 요청에 따라 운행 경로와 시간을 조정하여 운행된다. 스마트폰 똑타입을 통해 쉽게 예약할 수 있으며 기존의 고정된 노선 버스와 달리 이용자의 편의에 맞춰 탄력적으로 운영된다. 이를 통해 교통 혼잡을 줄이고 이동 시간을 단축시키며 시민들에게 더욱 편리한 교통 환경을 제공할 것이다.
개통식은 똑버스 사업 경과보고로 시작하여 기념사 및 축사, 테이프 커팅식, 시승 체험 순으로 진행됐다. 개통식에 참석한 한 시민은 기존 대중교통이 불편했던 지역에 살고 있어서 이동이 어려웠는데 똑버스 덕분에 이제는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을 것 같아 기대된다고 소감을 전했다. 또한 참석자들은 똑버스 시승을 통해 실제 이용 방법을 체험하며 새롭게 도입된 서비스에 큰 관심을 보였다. 이충우 여주시장은 똑버스 도입으로 시민들의 일상생활이 더욱 편리해질 것이며 여주시가 스마트 교통도시로 나아가는 중요한 발걸음을 내딛게 되었다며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서비스를 개선해 나갈 예정이다라고 밝혔다. 여주시 행복한 주방, 여주시 남성 어르신 요리 입문 교육 수강생 모집. 여주시 시장 이충우 평생교육관은 남성 어르신들을 위한 요리 기초교육 행복한 주방, 여주시 남성 어르신 요리 입문 교육을 추진한다. 이번 프로그램은 일상생활에서 기본이 되는 밥, 찌개, 국, 반찬 등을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비법을 교육하여 남성 어르신 스스로 식사를 준비할 수 있는 능력 향상을 통한 자립성 강화와 음식을 만들고 공유함으로써 정서적 만족도를 증대하는 데 기여하고자 계획되었다. 교육은 칠월 십육일부터 칠월 이십육일까지 화, 금 오전 열 시부터 십삼 시까지 총 사 회에 걸쳐 육십오 세 이상 여주시 남성 어르신을 대상으로 여주시 여성회관 삼 층 요리교실에서 진행되며 학습자 모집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일일 월 오전 열 시부터 칠월 사일 목 가지 여주시 평생학습센터 홈페이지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엘엘엘 점 여조 점 고 점 케이알에서 선착순 모집한다. 교육과 관련한 문의는 평생교육과 평생학습팀 지역번호 공삼일 팔팔칠 삼삼이육으로 하면 된다. 여주시 평생학습센터 관계자는 이번 교육을 통해 남성 어르신들이 요리의 기초를 배우고 일상생활에서 더 건강하고 즐거운 식사를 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전했다.